감자 심기. 어, 감자 심을 때가 됐어요. 어, 어제 심으려고, 심으려고 했는데 어제는 어, 탱자탱자 노느라고 못 심었고 오늘 심을 거예요. 오늘 심으면 어, 오늘이 삼월 십육일이니까 사월 십육일, 오월 십육일, 유월 십육일 되면 구십 일, 어, 유월 이십육일 되면 백 일, 한 유월 이십육일쯤 어, 장마가 시작, 음, 되니까 유월 이십육일 전에 캐야겠죠. 어, 어, 감자는 한 두둑, 두 두둑, 세 두둑 이렇게 심을 거예요. 여기는 아직 비닐을 안 덮었는데, 어, 감자는, 어, 씨감자를 따로 준비하진 않았고, 요게 <laughs> 어, 작년에 수확한 감자인데, 에, 조금 큰 것도 있고 얘는 못 쓰겠다. 어, 뭐 구슬만 해요. 구슬, 왕구슬. 예, 왕구슬 감자. 이제 이게 싹이 나서 이제 이거를, 어, 심을 거예요. 이게 잘 될지 안 될지는, 어, 며느리도 모를 것 같고, 일단, 어, 실험 삼아 한번 심어 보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일단 감자를 심으려면, 어, 간격은 한 이십 센티미터, 어, 한 뼘 정도 되겠네요. 어, 요렇게도 이십 센티미터. 어, 저는 한 두둑에, 어, 두 줄을 하지 않고 세 줄을 해요. 세 줄을 하는 이유가, 어, 공간은 협소한데 <laughs> 욕심은 나기 때문에, 에, 그렇게 이제, 어, 세 줄을 심어요. 하나, 둘, 셋. 어, 감자 심을 때 깊이는 한, 보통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라고 하는데, 여기 모종삽 있죠. 모종삽 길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모종삽. 그래서 모종삽을 푹 찔러 놓고 최대한 깊이까지 내려가서 이렇게 제낀 후에 감자를 쏙 집어넣고, 쏙 집어넣고 다시 흙을 요렇게 덮어주면 되겠죠. 그러면 감자 심기가 네, 완료가 되는 것 같아요. 참 쉽죠? 어, 저처럼 요렇게 이제 구슬 감자, 싹이 난 구슬 감자 말고 어, 씨감자를 사신 분은 씨감자가 잘린 면이 있고, 그 다음에 잘린 면 음, 반대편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싹이 나오는 그 눈이 있어요. 그래서 잘린 면으로 심어야 될지 눈이 있는 쪽으로 심어야 될지 뭐 헷갈리는데, 어, 농촌진흥청에서 어, 실험한 결과 뭐 요렇게 잘린 면을 하늘로 보게 심으나 요렇게 심으나 뭐 발아하고 수확량에는 딱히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요렇게 눈이 있는 쪽을 하늘로 해서 이렇게 심으면 아무래도 어, 올라오는 시간이 조금 줄어들겠죠, 싹이. 어, 요렇게 되면 어, 요렇게 되면은 요 눈 있는 데서 싹이 이렇게 어, 이렇게 쭉 타고 올라와야 되니까 아무래도 싹이 올라오는 시간이 조금 더딜 것 같고, 음, 그래서 뭐 이렇게 해야 될지 이렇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어, 옆으로 이렇게 뭐 심어도 되겠죠. 그래서 심는 방향은 딱히 음, 뭐 중요하지가 않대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감자 심을 때 어느 방향으로 할지 고민하지 말고 그냥 되는 대로 심으면 되겠다, 뭐, 뭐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도 감자 잘 심어서 어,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감자 심기 끝.